안녕하세요. 제가 저번에 벚꽃 보러 석촌에 갔다가 저녁 먹으러 가는 길에 서보라는 식당 앞을 지나갔는데 웨이팅이 이른 시간에 끝나버릴 정도로 인기가 많더라고요. 뭘 파나 했더니 주 메뉴가 족발덮밥과 새우국밥이라는 메뉴를 파는 곳이었어요. 그중에 족발덮밥은 전부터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집에서 만들어보고 싶어서 인터넷 조사를 좀 했습니다. 태국어로는 카오카무라고 하는데 카오가 밥, 카무가 돼지의 발이라는 뜻으로 직역하면 족발밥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족발과 밥을 같이 먹는 음식으로 간장 베이스의 양념에 태국의 향신료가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태국 길거리에서 파는 대중적인 요리이고 비닐봉지에 포장해서 먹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인 맛은 우리나라 족발과 비슷하지만 부들부들한 식감이 특징이고 카나라는 채소와 태국 갓김치, 삶은 계란, 고추소스를 곁들이는 요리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동파육과 흡사하지만 향신료에서 차이가 있었고요. 유튜브와 구글링을 통해서 이십 개 이상의 레시피를 읽어보고 그중에 괜찮은 레시피를 추려서 오늘 레시피를 만들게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족발은 인터넷을 통해 구입했습니다. 앞다리와 뒷다리가 있는데 앞다리가 조금 더 비싼 편이었어요. 저는 앞다리와 뒷다리 모두 구매해봤어요. 만들어봤는데 카오카무에는 뒷다리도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생소한 재료로 카나라는 채소가 들어가는데 중국어로는 카이란, 영어로 Chinese broccoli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인터넷을 통해 구매했고요. 그리고 태국식 갓김치라고 불리는 싼차이를 같이 곁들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저는 구매하지 않았어요. 향신료 중에 생소한 건 갈랑갈인데 생강과 비슷해 보이지만 향이 완전 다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제외한 레시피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 저는 넣을 거고요. 계피와 팔각 같은 향신료는 필수입니다. 자세한 재료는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진한 색을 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팜 슈가를 caramelizing 시키는 방법과 노추를 넣는 방법이 있어요. 오늘 저는 노추를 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큰 핵심은 족발의 식감을 부들부들하게 만드는 건데요. 껍질 부분이 너무 풀어지지 않게 모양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카오카무 만들어 볼게요. 냉동 족발은 하루 정도 미리 냉장실에서 해동해 뒀고요. 진공 포장을 벗기고 물로 꼼꼼하게 씻어서 물기를 잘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족발에 제거되지 않은 털이 있을 수 있어서 토치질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제가 구매한 건 털이 거의 없었는데요. 요즘에 파는 거는 거의 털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카오카무에서 가장 번거롭지만 중요한 작업인 튀기는 작업을 할 거예요. 넓은 웍에 기름을 넣고 족발을 넣어서 온도를 올리면서 튀겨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온도가 높은 상태에서 족발을 넣으면 기름이 많이 튀어 위험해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이 작업을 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튀기는 이유는 껍질 부분에 수분을 날려 조직을 좀 단단하게 해줘서 오래 삶았을 때 모양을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만들기 위한 거예요. 껍질 부분 위주로 튀겨주는데요. 족발을 돌리면서 골고루 튀겨주세요. 껍질 부분에 기포같이 자글자글해지면 건져내시면 됩니다. 족발을 튀겨서 한쪽에 두시고 중요한 향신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한 고수는 당황스럽게도 뿌리 부분을 거의 제거한 상태더라고요. 뿌리 부분이 필요해서 구매한 건데 어쩔 수 없이 뿌리 부분이 많은 쪽을 최대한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고수 뿌리와 후추, 마늘은 절구에서 잘 빻아주시고요.
다 빻은 향신료를 팬에 넣고 수분을 날리면서 살짝만 볶아주세요. 이제 육수망에 넣어주시고요. 저는 스텐망을 사용했는데 면보에 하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잘게 빻은 거라 소스를 먹을 때 걸리는 느낌이 없어야 할 것 같아서 넣었는데 혹시 이런 게 없으시면 그냥 국물에 넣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갈랑갈은 편으로 썰어서 계피와 함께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볶습니다. 이렇게 해야 향이 조금 더 진해지면서 향긋해지니까 타지 않게 살짝만 볶아주세요. 카오카무의 소스는 달짝지근한 맛이 특징인데요. 주로 코코넛 슈가를 넣어서 만듭니다. 태국산은 약간 색이 연하던데 저는 인도네시아산 코코넛 슈가를 구매했어요. 이건 색이 약간 진하네요. 큰 냄비에 향신료를 넣어주고 족발을 넣은 다음 물 오 리터를 넣어서 끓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표고버섯을 넣었는데 말린 게 풍미가 더 좋고 보관이 용이해요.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불려놨다가 불린 물과 함께 넣어줍니다. 생표고를 사용하신다면 불리는 작업은 생략해도 되겠죠? 다음은 소스입니다. 저는 보기 편하시라고 유리 계란컵에 소스를 넣어서 섞었는데 바로 냄비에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먼저 소금을 넣고 일반 설탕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다음 간장을 넣어줍니다. 족발을 먹음직스럽게 색을 내줄 노추를 넣습니다. 주로 중국 음식이나 아시아 요리에서 색을 낼 때 많이 쓰이니까 한 병 정도 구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얼마 안 해요. 그리고 감칠맛을 더해줄 피쉬소스도 넣어주고요. 굴소스도 넣고 미원과 치킨스톡까지 넣어서 감칠맛을 최대한 내볼게요. 이 소스를 냄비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강불에서 끓여주다가 나중에는 기포가 살짝 올라올 정도로 약불이나 중약불에서 끓여주세요. 끓일 때 뜨는 거품은 제거를 해주세요. 잡내도 사라지고 깔끔한 맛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족발덮밥은 거의 다 된 거예요. 다만 불색이나 냄비에 따라 수분이 날아가는 양이 달라서 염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마지막으로 소금으로 한 번 더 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약불에서 천천히 세 시간 정도 끓여주면 기다린 만큼 보람 있는 카오카무가 만들어질 거예요. 조금만 참으세요. 끓이는 동안 같이 먹을 소스를 만들 건데요. 이 소스가 또 족발덮밥의 핵심이에요. 매운맛이 강하면서 새콤한 소스가 족발의 느끼함을 잡아주는데요. 소스에 가장 중요한 건 태국고추입니다. 냉동도 있지만 이렇게 생 태국고추를 사용해야 맛이 좋더라고요. 특이하게 첫 맛은 엄청 매운데 매운맛이 오래가진 않습니다. 절구에 마늘, 설탕, 소금을 넣어서 잘게 빻아주고요. 잘게 빻은 재료에 식초를 부어주면 남찜카무가 만들어져요. 이건 하루 정도 숙성했다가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같이 먹을 계란은 칠 분 정도 삶아서 껍질을 벗겨주고 카오카무 소스를 넣어서 반숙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먹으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그냥 국물에 넣어서 끓이다가 밥과 함께 내는 게 맞아요. 저는 계란 반숙이 좋아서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족발이 거의 삶아졌을 때 카나를 넣어서 데쳐줍니다. 카나의 소스 맛이 살짝 배고 줄기가 약간 부드러워질 때 건져내면 됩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그릇에 카나와 밥을 세팅해줍니다.
족발을 하나 꺼내서 먹기 좋게 잘라서 얹어주기만 하면 오늘 플레이팅은 끝! 삶아진 족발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서 뜨거울 때 모양을 내서 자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되도록 살짝 식었을 때 잘라주시는 게 모양 내기 좋으실 거예요. 껍질 부분을 위쪽으로 해서 밥 위에 올려주는 게 조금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습니다. 밥 위에 족발을 올리고 소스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숙 계란을 올려줄게요. 족발 특유의 육향과 향신료 향이 엄청납니다. 그럼 이제 맛있게 먹을 일만 남았네요. 정말 잡내가 하나도 없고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익숙한 맛이에요. 식감은 말할 것도 없이 부드러워서 이가 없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껍질 쪽만 먹으면 조금 느끼할 수 있으니까 고기랑 껍질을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먹다 보면 조금 느끼할 수 있는데 이 매콤새콤한 소스를 같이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레시피는 진짜 강추드리고 튀기는 작업이 조금 번거로우시면 기름에 살짝만 구워서 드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더보기에 구입처와 레시피를 적어놓긴 할 건데 레시피나 식재료 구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